안녕하세요, 허미노입니다. 우리 도미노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어디냐면 목동에 있는 깨비 시장에 왔습니다. 우리 저가탕수육 2,000원, 국수가 1,000원, 칼국수가 2,900원. 네, 굉장히 저렴한 맛집들이 많다고 해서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시죠. 네, 여기가 목동 깨비 시장에 있는 할범 탕수육입니다. 맛있겠다. 네, 떡볶이랑 튀김도 맛있겠네요, 여러분들. 아, 탕수육을 여기로 미리 다 튀겨 놓으시는구나. 일단 탕수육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잔치국수를 주시고 떡볶이하고 튀김을 주십시오. 탕수육 정식도 있구나. 그러면 탕수육 정식으로 주세요. 이게 잔치국수입니다. 잔치국수. 네, 계산했습니다. 요게, 그리고 네, 탕수육. 네네네. 여기 보시면 요게 떡볶이와 튀김, 탕수육. 와, 탕수육 양 보세요. 탕수육하고 짜장밥. 요거는 국수, 잔치국수입니다. 잔치국수를 김치하고 김하고 그리고 단무지 하나까지. 단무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멸치육수네, 멸치육수. 멸치육수. 계란지단하고 호박 이런 것들이 빠져있지만 충분히 훌륭한 잔치국수. 김치. 맛이 정말 훌륭합니다. 국수 하나 더 먹고 싶다. 그리고 탕수육. 중요한 건 탕수육이죠. 여기 보시면 탕수육은 최근에 먹어봤던 탕수육이 1,500원짜리 허니돈이라고, 그 탕수육집하고 탕수육 식감은 거의 비슷해요. 비슷한데 소스가 이게 여기가 훨씬 다네요. 소스가 훨씬 달달합니다. 아, 탕수육 정식 괜찮네. 짜장을 좀 먹어볼까? 짜장면 3분 짜장 같아요. 3분 짜장. 그 짜장면집의 짜장 맛은 아니고 3분 짜장 맛. 그리고 이 정도면 훌륭하죠. 4,000원에. 짜장에 고기가 없어요. 고기가 없어요. <laughs> 탕수육만으로도 훌륭해. 탕수육이 2,000원이라는 게, 2,000원은 양이 이만큼이라는 게 굉장히 훌륭합니다. 소스가 별게 안 들었어요. 근데 보통은 과일도 들어있고 채소도 들어있잖아. 네, 그런 게 안 들어가 있는데 소스가 굉장히 달달하고 맛있네요. 떡볶이 진짜 정말 시장에서 파는 고추장을 자글자글하게 끓인 떡볶이 김말이. 매콤하다. 매콤한데 파에 달콤한 맛이 있거든요. 파에 달콤한 맛이 싹 잡아준다. 야채튀김. 손님이 끊임없이 들어오네요. 손님이 끊임없이 들어오고 있어요. 8,000원에 이렇게 다 먹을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떡볶이 2,000원에 정말 많이 주는 것 같아요. 밀떡이라서 소리 들리십니까? 쫄깃쫄깃하다.
소세지 튀김. 마지막 두 개. 두 개를 한 번에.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탕수육을 굉장히 싸게 판다는 거. 싸게 팔고 짜장밥하고 같이 이렇게 준다는 거. 그 다음에 잔치국수가 1,000원이라는 거. 잔치국수가 진짜 메리트가 있네요. 잔치국수랑 탕수육이랑. 근처에 있는 칼국수집도 있다니까 칼국수집을 가서 촬영이 허락되는지 여쭤보고 또 칼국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바로 눈앞에 있네요. 바로 눈앞에. 야, 당당하게 2,900원이라고 적혔습니다. 명동 손칼국수 2,900원. 야, 실화입니까? 칼국수가 슬로우 푸드입니다. 슬로우 푸드. 굉장히 슬로우 푸드입니다. 왜냐면 주문 즉시 동시에. 아, 감사합니다. 와, 야, 양도 굉장히 많고 아까 전에 먹었던 잔치국수랑은 조금 비교가 되는 게 김가루에 여기 보시면 당근하고 호박이 토핑으로 올라가 있어요. 자, 굉장히 뜨거울 것 같은데 조금만 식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김치가 굉장히 맛있어 보여요. 김치, 와, 김치 보세요. 국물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은 국물 멸치 육수. 국물이 좀 칼칼하네요. 국물이 칼칼하고, 그리고 면은 자, 탱글탱글하다. 역시 칼국수는 김치랑 먹어야 됩니다. 김치랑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따가워. 이 김치가 거의 겉절이 수준인데, 아, 뜨거워서 면발을 끊어 먹어야 돼. 보통은 이제 면발을 끊지 않는데 냉면이나 이런 면발은 끊지 않습니다. 뜨거운 면발은 좀 끊게 돼요.
면발이 약간 녹색이 나네. 녹색 면발. 웬만해서도 시장에서 3,500원에서 4,000원 정도 하거든요. 여기는 2,900원. 저도 서울인데, 목동이거든요. 목동인데 2,900원이면 굉장히 굉장히 저렴한 거거든요. 맛도 굉장히 훌륭하고, 혹시 목동에 깨비시장에 오실 일 있으면 여러분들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 철범 탕수육이랑 거의 거리가 20m? 정말 가까워요. 저도 검색을 하면서 오면서 설마 2,900원인데 지금은 가격이 올랐겠지. 그래서 아직도 2,900원. 와, 대박이다. 이런 맛집들이 많이 사라진 게 사실이죠. 여기는 계속 남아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클리어를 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서울 경기 쪽에 착한 맛집들을 시장 쪽 착한 맛집을 찾아다녔는데 아직까지 시장 인심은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시장 경기가 많이 힘들어지긴 했는데 아직까지 웃음을 잃지 않고 친절히 반갑게 맞아주시는 모습이 너무너무 감사했고, 앞으로도 허미노 투어 착한 맛집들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컨텐츠는 계속될 거니까 여러분들 저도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예, 함께 할 겁니다. 예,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함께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이쁘게 봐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자, 빠바이.